근데 언니 차에는 뭐 없는 게 없네.
그래, 언니는 이렇게 화장품을 엄청 이거 우리 매니저가 만들어줘서 이렇게 다 이렇게 꽂고 다니고 나는 없으면 불안해.
이것도 만든 거예요? 우와.
그래서 내 손 가는 데 다 있어야 돼.
그러네, 진짜.
어, 나 미스트부터 손 가는 데 다 있고 속옷도 속옷도 다 갖고 다녀.
미스트도 있고, 아. <laughs> 집인데?
어. 마스카라 다 쓰면 너도 이렇게 해야 해?
아니, 아니?
다 쓴 거를 불로 딱 태워가지고 휴지로 한번 물티슈로 딱 하면 이렇게 돼.
응.
그러면은 이렇게 눈썹 올리는 걸로 써.
아, 대박.
이렇게 끝장나게 잘 올라가.
헐, 진짜.
이렇게 내릴 때 좋고. 그래서 그렇게 쓰는 것도 팁이야.
응, 그러네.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이거는 되게 특이하지?
응. 아, 이거 나 요즘 유행하는 거지?
어, 여기 젤리로 돼 있어가지고 화장을 그냥 모공 없이 정말 이렇게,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두들겨주는 거야.
응.
찹쌀떡처럼.
어, 아!
그러면 이렇게 광이 나는 찹쌀떡 피부로 이렇게 되게 좋아.
탱글, 탱글.
그냥 이렇게 쓰면 그냥 이 물에 빨고 물티슈로 딱 지어 딱 닦아서 쓸 수 있어가지고.
실리콘 퍼프.
어, 실리콘 요즘 유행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찹쌀떡처럼 쫀쫀하게.
근데 이게 쓰는 것도 쓰는 건데 빨기가 쉬워가지고.
이거랑도 좋고. 나야 뭐 없는 게 없지.
<laughs> 뭐야, 이게 손에 해봤는데 감기는데? <laughs> 착착.
어.
어. <laughs> 자해한다. 강예빈이 차에서 자해한다. <laughs> 자기
<laughs> 이마, 이마.
이 말을.